가장 바람직한 부모 유형은? 가장 바람직한 스타일은 권위 있는 부모 양육 태도 유형입니다. 권위 있는 부모 양육 태도는 규칙을 설정하고 설명하며 자녀와의 대화를 통해 의견을 듣고 고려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로 인해 자녀는 규칙을 이해하고 스스로 규칙을 따를 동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의 정서적 요구를 존중하며 지원함으로 안정감과 안전감을 제공합니다. 결과적으로 자녀는 자아 개발, 자기 통제, 사회적 기술 등의 영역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모 양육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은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적합한 양육 스타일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자녀의 개별적인 요구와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상호 이해와 지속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를 강화하고 자녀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부모 양육 스타일은 유연하게 조절될 수 있으며 자녀의 성장과 변화에 따라 조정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